빨리 일어나요 어, 네. 7시에요 오늘도 딸기 농장의 아침이 네. 밝았다 안녕하세요 굿모닝 Good 모닝 역시 호주에서는 굿모닝으로 morning. 아침 네. 시작하죠 예 네, 맞습니다 이거 좀 기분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어 보면 모닝? 굿모닝 yeah. Have a wonderful day. Have a nice day. 기분 yeah. 좋은 말로 하루를 so, 시작하는 쿠와 보보 so, Please h u r 오늘 일하면 내일 네 쉬니까 네 오늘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바리... 이팅 Hello w a t are u i n Morning Yoga? Morning o Okay Fighting 이곳 퍼스는 항상 날씨가 좋은 것 같다 Let's go Where is Venice? Oh, Venice i Maybe tomorrow I will be sick. Oh, yeah? 이렇게 보면 너무나 평화로운 농장 생활처럼 보인다. 그런데. 이게 말이 됩니까? 비 맞으면서 하는 게 이거 신고해야 돼요, 신고. 이 새끼들 미쳤어요, 진짜로. 이거 아니잖아. 이거 비도, 이거 물도 개똥 냄새나는 이거 비 맞으면서... 물똥물 걸음물... 방금 입에 들어갔습니다. 잠시 찾아온 평화의 시간... 스프링클러가 멈췄습니다. 근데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몰라요. 지금 즐겨야 돼요. 아! 또 켜졌어요. 스프링클러가 또 켜졌어요. 그렇다. 어쩌면 군대 훈련보다 더 고된 일인 것 같다. 아니, 어떻게... 21세기에? 이런데서 일을 시키니까 어우 저거 봐씨. 그토록 기다리던 점심 시간이다. My my lunch. 일째 카레를 먹고 있는 yeah. 모브런. great, right? m r c o o How was a Same shit, d i f f How's b m job? It's very bad. It's very bad. You can't go. s It's l i k t i k a t s l i e tail. e a tail. i t We finish! 오, 드디어 오. 오늘 할일 h 드디이 오늘 할일이제났은 일은 집에 이제 남은 일가집서 파티를 즐기가것서이티를 즐기는 것이다하늘이 하늘, 너무 이뻐요 그럼 아, 지금 완전 멋있어요. 안녕. 아, 나, 나, 나.